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Gold Rush 사금, 사금탐사티비의 옐로우 독입니다. 어, 오늘 개척 탐사를 나왔는데요. 비가 진짜 많이 왔나봐요. 보다시피 급류가 졌어요. 급류가. 비가 많이 온 거는 알겠는데 이 정도로 많이 왔는지는 상상을 못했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뭐 다른 거는 힘들 것 같고 금 캐기도 힘들 것 같아요. 금을 캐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힘들 것 같고, 그냥 오늘은 그래서 어, 영상에 보면 사람들 그리고 여러 가지 보면 패닝하는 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패닝하는 방법을 아주 리얼하게 천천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원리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패닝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오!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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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laughs> 빨리 꺼. 자, 흙을, 자, 이제 이게 여러분이 토사를 이렇게 넣었다 칩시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보면 금은 뭐 위에 있을지 밑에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물에다가 놓고, 물에다 놓고 이렇게 뭉글뭉글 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금은 내려가거든요, 밑으로. 그리고 좀 쓸데없는 거는 이렇게 빼내고, 좀 굵은 것들.
하다 보면 이렇게 건들지는 게 이런 것들은 이제 굵은 것들을 빼내고 이렇게 뭉글뭉글 하셔야 돼요. 이렇게 뭉글뭉글. 자, 어느 정도 뭉글뭉글 하셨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좌우로 흔들어요. 너무 세게 흔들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면 금이 밑으로 내려가는데 완전히 내려가진 않아요. 한 요 정도 조금 내려갔다 보셔야 돼요. 이렇게 흔들고 흔들고, 그 다음에 이걸 한 손으로 하기는 힘드니까 흔든 상태에서 물속에 담궈서 양손으로 하시는데, 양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흔들고 빼주고. 이때 할 때는 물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 물 속에서 하시는 게 편해요. 물 속에서 해주면 금이 여기 있던 금이 내려오다가 이 안으로 파고들게 되거든요. 점점점. 그리고 이쪽에는 가벼운 것들이 내려왔으니까 가벼운 것들은 쓸려 나가게 되고요. 자, 그리고 다시 흔들고 다시 해주고 흔들고 해주고 이런 식으로 그 어느 정도 이제 토사가 빠지게 되면 한 손으로 제어가 가능하면 이제 하시는데, 맨 처음에는 패닝 바가지가 보면 이렇게 굵은 골이 있고 가는 골이 있고 없는 골이 있어요. 거기에서는 처음에는 이 굵은 골을 이용해서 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금이 내려오다가 토사에서 내려오다가 여기 걸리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요. 무거운 것들이 걸리게끔 하기 위해서. 자, 보시면, 자, 이제 흔들면, 이걸 흔드실 때도 이쪽으로 흔들면 다시 이쪽으로 똑같이 흔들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내 손 위치에서 중간에서 금이 이쪽에 놓이게 돼요. 만약에 또 반대로 흔들게 되면 내 손 위치, 위치 반대쪽에서 금이 이쪽에 놓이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손 중간으로 오게 하게 되면 일로 흔든 만큼 이쪽으로 흔들어 줘야 되겠죠. 그러면 금이 이쪽에 위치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또 털 때도 보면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실수들을 하시는데, 뭔가 하면 바로 정면으로 친다는 거예요. 정면으로 치게 되면 여기 있는 게 확 쓸려 내려가게 돼요. 왔던 물이, 들어온 물이 이렇게 치고 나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친다고, 이렇게 치, 치면 여기 있는 게 푹푹 파여서 날아가게 돼요. 이때 금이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보면 이거를 기울여요. 흔들고 흔들고 한 상태에서 약간 밑으로 모아주고 기울여서 옆으로 흔들어 주셔야 돼요. 각도를 주고 옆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쓱쓱 빠져요. 그냥 쓱쓱 빠져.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하면 여기 있던 금들이 흔들흔들 하면서 내려가면서 밑으로 내려가게 돼요. 밑으로 내려가다 이 골에 걸리게 돼요. 금을 요 골에 걸리게끔 하기 위해서 흔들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흔들어 주게 되면 안에 있는 게 금이 무거운 것들이 밑으로, 여기 있던 것들이 점점점 밑으로 내려가면서 걸리게 돼요. 그래서 다시 이제 다 파먹었으니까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놓은 상태에서 좌로 우로 비슷하게 흔들어주고, 이때 너무 세게 흔들면 안 돼요. 그럼 또 튕겨나가거든요. 흔들고 흔들고 약간 숙여주고, 그 다음에 각도를 준 상태에서 물속에 담궈서 살랑살랑 흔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흔들어주고 다시 모아주고 다시 흔들어주고, 아주 쉽게 빠져. 그럼 패닝이 쉽게 돼요. 모아주고 다시 흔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흔들면 그냥 빠지거든요. 이게 이게 빠, 이게 이렇게 치게 되면 흙이 중간에만 팍팍 빠져나가서 금이 막 유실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살 흔들게 되면 위에 있는 것들만 삭삭삭삭 끌려나가면서 무거운 것들은 아래로 내려오면서 점점 점점 내려가게 돼요. 그러니까 요 원리를 이용해서 패닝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흔들고 흔들고 약간 기울여주고 살살 빼주고 다시 흔들어주고 이렇게 살살 빼주고, 자, 흔들죠. 이렇게 흔들죠. 흔들고 다시 모아서 흔들어주고. 이때 보면 사람들이 요 상태에서 자꾸 모으시는데, 그러면 아래쪽에 굉장히 무거운 것들이 딱딱하게 뭉쳐져요. 아래쪽에, 요 밑, 밑에 보면 아래쪽에 이거를 뭉쳐지게 되면 금이 위로 새나갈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걸 완전히 든 상태에서 완전히 흔들어줘요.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퍼트려준 상태에서 다시 모으고 흔들어주고, 잘 빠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치면 금이 막 유실돼 나가요. 이렇게 흔들어주면, 가까이 한 번만 대보실래요? 가까이. 이렇게 흔들게 되면, 이렇게 흔들게 되면 보시다시피 이게 얘들이 이렇게 놀아요. 놀면서 지그재그로 놀면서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놀면서 빠지게 된다. 그러면 무거운 것들이 뭉글뭉글해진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밑으로 내려가서 걸리게 돼요. 자, 이제 원리는 이해하셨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실게요. 돌리고 돌리고 약간 숙여서 주고 흔들어 주고 다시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하면 금이 점점 내려앉아요. 그러면서 다시 흔들면서 또 내려앉고, 너무 오랫동안 흔들면 안 되니까, 이걸 너무 오랫동안 흔들면 금이 위로 유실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만 흔들고 다시 빼고 하고, 완전히 퍼트려주고 모으고 흔들어주고 다시 모으고 퍼트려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빠지죠. 생각보다 아주 쉽게 빠져요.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패닝을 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한번 직접 한번 흙만, 흙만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금속 물질을 두고 넣어서 이제 흙을 이만큼 뜬 상태에서 금속체를 한 뭐 볼트나 너트, 뭐 쇠구슬 이런 것들을 놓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시고 그러면 원리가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보다시피 어, 물이 이 모양이라 개척 탐사를 나왔는데 물이 이 모양이라서 영상은 제대로 못 찍고 온 김에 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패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올바른 패닝법 이해하시겠지요? 뭐 근데 굳이 꼭 이렇게 패닝을 하는 게 무조건 에프엠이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왜냐? 사람들마다 다 틀리고 사람들마다 이제 하는 방식이 다 틀리니까 이 방식은 제 방식이에요. 제 방식. 제가 하는 방식. 뭐 제가 하는 방식이니까 여러분들이 좋다 싶으면 따라 하시고, 에이 저건 아니야 그러면 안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빠이빠이.